지금 이 뉴스입니다. 지난해 경기 양주시의 태권도장에서 4살 아이를 매트에 거꾸로 넣고 방치해 사망에 이르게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비정한 태권도 관장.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이 관장의 추가 학대 사실이 저희 YTN이 확보한 검찰 공소장에서 확인이 됐는데요. 이 태권도 관장 최모 씨, 지난해 5월부터 두 달여에 걸쳐 피해 아동의 100여 차례에 달하는 학대를 가한 것으로 조사됐고요. 그 방법도 다양했습니다. 자, 학대를 당한 건 사망한 아동뿐만이 아니었는데요. 같은 태권도장에 다니던 아동 25명 정도가 관장으로부터 머리나 뺨을 맞거나 또 귀를 잡혀 끌려다니는 등 30여 차례 학대를 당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자, 이 같은 추가 학대 소식이 전해지자 누리꾼들 엄벌에 처해야 한다. 왜 신상 공개를 안 하는 거냐라면서 이 태권도 관장에 대한 비난을 이어가기도 했고요. 아이가 태권도장에 가기가 얼마나 무서웠을까라면서 사망한 아이에 대한 안타까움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. 현재 추가 학대 사건이 병합되면서 이 최 씨에 대한 재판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. 검찰은 최 씨에 대해 무기징역을 구형했습니다.